태국 민간 항공당국 CAAT는 이제 국제 여행자들이 태국 여행을 계획 중이라면 비행하기 전에 코로나 예방접종을 완료했음을 증명해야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새로운 규칙은 1월 9일 월요일인 오늘부터 2023년 1월 31일까지 시행됩니다. 백신 접종 증명서가 없는 경우 여행자는 의사로부터의 백신 면제 확인서를 발급받아 제공해야 합니다. 태국 대사관은 이러한 서류를 제시할 수 없는 여행자는 도착항에서 코로나19 검사를 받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항공사는 승객이 항공편에 탑승하기 전에 올바른 문서를 가지고 있는지 확인할 책임이 있으며 승객이 여행 중에 코로나 증상을 보이는 경우 CAAT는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감염 여부 검사를 받을 것을 권장합니다. CAAT는 백신 종류와 필요한 접종 횟수 목록을 발표했으며 새로운 입국 요건은 태국 여권 소지자, 태국을 경유하는 승객 및 18세 미만 어린이에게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또한 대사관은 여행객들에게 여행보험을 들고 태국으로 여행할 것을 강력히 추천한다고 말하였습니다. 태국은 지난 10월을 마지막으로 백신 접종 증명서를 요구했습니다.